도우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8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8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8장 1절에서 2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지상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너희는 내가 내 집과 내 나라에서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여호와를 인하여 목에 달리는 것일지니라.
이스라엘 이만희의
자기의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그러나 끝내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너희는
두려워하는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소원하여 이는 너희를 될 것이며 산성될 것이며 주님이 영원하리라.
그가 소원하여 너희가 너희를 모든 예루살렘 주민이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이는 주의 말씀이 율법을 기록된 것이니라.
주의 말씀이 율법을 저들을 말하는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는 여호와께서 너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이는 신령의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어떤 율법과 종교의 말씀이 그들은 나라를 위하여 말씀을 나지 않으니 그들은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이사야 7장에서 9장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말씀은 이사야 8장의 말씀입니다. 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여전히 앗수르를 의지하고자 하였던 아하스 왕에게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확증하는 마헬살랄 하스바스 징조 예언을 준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큰 서판에 당시의 통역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기록하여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공증하도록 지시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은 이사야가 아들을 낳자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이름을 알려주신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짓게 하셨는데 그 의미는 빠른 약탈, 급한 노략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짓게 하신 이유는 그 아이가 말을 배우기 전에 남유다를 공격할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보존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확증하기 위하여 임마누엘 징조를 주셨음에도 아하스는 이 약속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았으며 결국 앗수르를 의지할 마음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당신의 약속을 확증하기 위하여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 징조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자기 백성의 완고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비록 악인이라도 죄악 중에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다림에 부응하여 회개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음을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서는 앗수르를 의지한 유다를 향한 징벌과 보존의 이중 예언과 이사야로 대표되는 유다의 신실한 자들을 향하여 주시는 깨우치는 말씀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8절 상반절까지 말씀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과 같은 여호와를 버리고 흉용하고 창일한 하수와 같은 앗수르를 의지한 유다를 그들이 의지한 앗수르를 통하여 심각한 위기 상황에 이르도록 심판하실 것임을 경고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어 8절 하반절에서 10절까지 말씀에서는 앞에 심판 예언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하시어 당신의 백성을 친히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을 넘보는 이방 민족들이 망하게 될 것임을 오중 선언을 통하여 강조적으로 예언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끝내 패망하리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고 10절에서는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고 두 번 반복함으로써 도합 5번 오중적으로 아시리아의 도모가 이루지 못할 것임을 거듭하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사야로 대표되는 선민의 신실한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남북 이스라엘의 불경건한 자들의 길을 떠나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의뢰할 것을 권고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의 범죄를 때로 징계하시되 그들을 결코 완전히 버리시지는 않으시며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보호하심으로 마침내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는 끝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 죄와 연약함으로 인해 징계받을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요 멸망의 길로 들어서지 않게 될 것입니다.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이사야를 향해 주신 하나님의 예언 증거 문서 봉함 명령과 거짓 예언 경계 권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세 분에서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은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거듭된 공고를 아하스와 유다 백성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향해서 증거의 말씀을 봉함하도록 명령하신 사실과 이러한 하나님의 봉함 명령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외면인 것을 깨달은 이사야가 하나님이 주신 징조를 의지하여 하나님을 기다리며 바라볼 것을 선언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7절에서 얼굴을 가리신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은혜를 베풀지 않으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그 얼굴을 가리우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다음 하나님께서 유다에 대하여 그 얼굴을 가리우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유다는 전혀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절망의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유다가 그동안 번영을 누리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유다에 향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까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유다에게서 얼굴을 돌리시면 유다는 더 이상 소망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는 유다, 보호하시지 않는 유다는 맹수 앞에 놓인 어린 양과 같은 신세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사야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자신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겠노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유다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고 소망이 없는 상황이라고 해도 자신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의 소망을 잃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그의 소망은 전혀 근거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분명한 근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징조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고 그로 인하여 절망적인 상황에까지 이르게 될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스알야숩, 바로 남은 자는 돌아오게 된다는, 또한 마할살렐 하스바스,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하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된다는, 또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주신다는 징조를 통해서 유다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실 것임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는 바로 이 징조들에 주목한 것입니다. 즉 그는 이러한 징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비록 불순종하는 유다를 징계하기 위하여 그들에게 당신의 얼굴을 가리시기는 하지만 언젠가는 다시금 그 은혜의 얼굴을 비치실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고 회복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19절에서 마지막 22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들에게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거짓 선지자나 우상 숭배자에게 구하도록 유혹하는 자들의 말을 단호히 물리칠 것을 권고하시고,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자를 쫓는 자들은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임을 경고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성도들이 가져야 될 합당한 삶의 자세를 깨닫게 해줍니다. 성도는 결코 악하고 거짓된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종말이 가까울수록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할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성도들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동시에 오늘 본문에 나온 이사야와 같이 오직 여호와만을 바라고 그의 능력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가 담긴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성도들은 세상 가운데 진리와 생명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초리를 드시지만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창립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여기까지 이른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다음 선교 100년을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창현재단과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옵기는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을 향한 사랑이, 믿음이 연약해지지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을 향하여 간구하게 될 때 그 모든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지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받게 되는, 그리하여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마음의 평안이 그들 가운데 넘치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 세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두워져 가지만 우리 사랑하는 자녀손들 믿음이 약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그의 인생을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서 그들의 꿈과 비전을 준비해가는 귀한 자녀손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구별된 백성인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